자, 앞에 아반떼MD 차량 2011년식 차량에서 고장코드 전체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두 번째 기능인 코드별 진단이라고 하는 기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장코드 전체 검색에서 고장이 있는 내용을 하나로 세분화해서 찾아 들어갈 수 있는 기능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코드별 진단이라고 해서 해당 시스템 한 가지씩을 별도로 통신을 하면서 한 개의 시스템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코드별 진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코드별 진단을 선택을 하게 되면, 자, 이 중에서 앞에서 전체 검색을 할 때는 시스템을 전체로 선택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개만 선택해서 볼 거기 때문에 한 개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을 보고 싶으면 엔진을 선택하면 되고, 자동 변속기를 선택하고 보고 싶으면 자동 변속기 부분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에 달려있는 시스템 중에서 어떤 시스템이든 하나를 선택해서 내가 진단을 하겠다 할 때 요 기능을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때 자동 변속기의 고장을 한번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해서 확인. 그러면 지금 현재 고장 코드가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TCM 파워 입력 회로 이상, 신호 이상이라고 해서 P0880이라고 하는 고장 코드가 있습니다. 자, P 코드가 이 P로 시작된 이 고장 코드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자, 여기서 이제 고장이 여러 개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 하나의 고장을 선택을 하게 되면 지금은 이 부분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고 회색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제 여기를 고장 코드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간편 DTC 정보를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P0880에 대한 고장 내용, 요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점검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점검 절차는 이렇게 예상 원인부터 보면 커넥터도 봐야 되고 배선도 봐야 되고 PCM 또는 TCM을 점검해야 된다 라고 하는 예상 원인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점검 절차. 점검 절차는 커넥터 점검, 회로 점검, 단선 단락, 그 다음에 강제구동을 통해서 액추에이터를 점검하라. 이런 식으로 점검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 이제 간편 DTC 정보고요. 이 부분까지는 이 진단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X를 하고, 그러면은 이 진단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지는 이렇게 와이파이 상태 확인을 하고요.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으면, 와이파이가 끊어졌네요. 자, 와이파이를 한번 연결을 해보죠.
자, 끊어진 상태로 한번 보죠. 어떻게 되나. 자, 그러면 코드별 진단 가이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코드별 진단 가이드 눌렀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트워크 연결 상태를 확인하십시오 라고 뜨죠. 즉, 이 부분부터는 인터넷에서 이 고장 정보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그래서 네트워크가 연결된 상태로 진단기를 사용을 해야 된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연결 안 되면 이 부분은 볼 수 없고, 그 다음에 간편 DTC 정보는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하다. 네. 자, 그 다음에 고장 상황 데이터를 먼저 한번 보죠. 인터넷 연결하기 전에 고장 상황 데이터를 다 보면, 그러면 이 고장이 났을 때에 엔진 ECU나 이 자동 변속기 ECU가 가지고 있는 이 메모리 기능을 활용해서 이 상태에서의 고장이 발생했을 때에 다른 데이터들을 비교해서 보여줍니다. 그럼 예를 들자면 엔진 회전수나 이런 정보들이 있으면 시동이 꺼져서 발생한 건지 아니면 차가 운행 도중에 속도가 몇 킬로일 때 발생했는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 차량을 진단할 때 좀 더 편리한 기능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 고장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고장 상황에 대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태 정보 한번 눌러볼까요? 자, 상태 정보 누르니까 이 고장 코드에 대한 정보를 이제 나타내고 있고, 경고등, 여기서 경고등이라면 미를 이야기하게 되는데, 계기판에 체크 엔진 경고등을 띄우냐? 네, 그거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off로 되어 있다는 것은 안 띄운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고장 유형 어떤 유형이냐? 과거 고장이다. 그게 있고, 현재도 고장이 계속 나 있는 상태면 현재 고장이란 고장 코드를 띄우겠죠. 자, 진단 완료는 어떻게 했냐? 진단이 완료되었다라는 걸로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 검색이 있는데, 인터넷 검색 마찬가지로 이게 진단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인터넷 검색이 가능합니다. 지금 안 되는 상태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인터넷 연결 상태를 확인하십시오 라고 하고 더 이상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인터넷을 연결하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